네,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 대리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조금 특별한 회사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오늘 아침 시장을 보면서 느낀 게 하나 있어요. 요즘 시장 전체가 자꾸 AI다, 로봇이다, 자동화다 이런 얘기만 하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이런 기술들이 실제로 산업에 들어가려면 가장 먼저 무엇이 필요할까요? 우리는 AI 자체만 보면 될 것 같지만 실제로는 이 기술이 실제 산업 현장에서 돌아가려면 그것을 움직이는 시스템, 즉 하드웨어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데이터만 있다고 해서 자동차가 움직이는 건 아니잖아요. 머리만 있다고 몸이 자동으로 따라오는 게 아닌 것처럼 AI가 아무리 또 그 기술을 실제 공장에서, 병원에서, 물류센터에서 움직여줄 힘이 없으면 그건 그냥 머리 좋은 컴퓨터일 뿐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할 종목이 바로 현대무벡스입니다. 현대무벡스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가 있을 겁니다. 현대차 그룹의 시스템 자동화, 로봇 기반 물류, 스마트 팩토리 기술을 다루는 회사. 예전에는 그냥 그룹 내부 자회사 아니야? 이런 생각들이 많았죠. 그런데 여러분, 지금 시장의 흐름이 완전히 바뀌고 있습니다. 여러분, 요즘 뉴스 보면 어떤가요? 제조업과 공장, 자동화 관련 기사들이 계속 올라옵니다. 요즘 종전 대비 확실하게 늘어난 키워드가 있어요. 바로 스마트 팩토리, 자율 물류, 로봇 기반 생산체계, 노동력 대체 자동화입니다. 왜 이런 키워드가 중요할까요? 이 말은 지금 전 세계가 노동력 부족 문제 때문에 제조업 혁신을 강제로라도 해야 한다는 흐름이라는 겁니다. 요즘 젊은 세대는 제조업 현장 일을 잘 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단순 반복도는 더더욱 그렇. 그런데 생산량은 오히려 늘어나야 합니다. 물가는 올라가니 기업은 비용을 줄여야 하고요. 인건비는 부담이 됩니다. 이런 구조 속에서 딱 하나입니다. 바로 공장 자동 로봇이 단순 반복 작업을 대신하고 물류를 알아서 처리하고 공장 전체 동선과 운영을 자동으로 만들어내는 구조. 여러분, 이게 그냥 미래 이야기가 아니라 지금 실제 산업 현장에서 이미 일어나고 있는 변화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묻고 싶습니다. 이런 구조에서 누가 과연 수혜를 보겠습니까? 단순 로봇 회사? 당연히 수혜를 받겠죠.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건 그 로봇을 실제 공장에 적용시키 생산 설비와 통합하고 라인 전체를 시스템으로 묶어주는 회사예요. 왜냐하면 실제로 AI 로봇 자동화는 기계 하나로 끝나는 게 아니라 공장 전체가 통째로 바뀌어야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러분, 이 말은 뭐예요? 공장 자동화는 통합 업체가 핵심이다 라는 겁니다. 그리고 현대무벡스는 바로 그 지점에 있는 회사입니다. 여러분, 현대차가 왜 최근 몇 년간 그렇게 열심히 공장 자동화에 투자한지 아세요? 단순히 생산량을 늘리기 위해서가 아니라 전기차 시대가 오면서 생산 방식체가 완전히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기존 내연 기관은 수백 개의 부품을 조립해야 합니다. 근데 전기차는 구조가 훨씬, 그러면 전기차를 만드는 공장은 사람이 하는 역할이 줄어들고 로봇과 자동화 설비가 훨씬 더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즉 자동차 산업의 패러다임 변화가 자동화 산업의 패러다임 변화로 그대로 이어지는 구조예요. 그리고 여러분, 현대무벡스는 현대차 그룹 내에서 자동화, 물류 시스템을 실제 현장에 적용시키는 담당 기업입니다. 전기차 시대가 열릴수록 그룹의 공장이 자동화될수록 현대무벡스의 역할은 점점 더 커진다는 것이죠. 그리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전기차 시대에서 공장만 바뀌 배터리 공장, 모듈 공장, 소재 공장, 물류센터까지 다 자동화가 필요해요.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위험물 취급이기 때문에 사람이 직접 하기 어려운 작업도 많고, 그래서 로봇 기반 물류 시스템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은 결국 뭐냐면요, 자동차 산업이 커지면 자동화 산업도 커질 수밖에 없는 구조라는 거예요. 여러분, 요즘 현대차 그룹이 로봇 투자에 얼마나 공격적으로 하고 있는지 아시나요? 2021년에 미국 로봇 기업 보스턴 다이내믹스를 인수를 했죠. 그 회사가 지금 AI 기반 로봇 개발 속도 미친 듯이 올리고 있어요. 왜 그럴까요? 그냥 재미로 로봇 만드는 게 아닙니다. 현대차 그룹이 장기적으로 준비하고 있는 건 생산 자동화와 로보틱스 기반 물류 시스템, 그리고 무인 공장이라는 큰 그림입니다. 그러면 그 큰 그림을 실제로 공장에 도입하는 회사가 누구입니까? 바로 현대무벡스예요. 아니 그럼 현대무벡스가 자동화 시스템만 하고 끝나는 거 아니야? 아닙니다. 현대무벡스는 단순히 자동화가 아니라 enterprise 시스템 통합을 합니다. 이게 얼마나 큰 시장인지 아시죠? 공장 전체 이 데이터 흐름을 관리하고 로봇이 움직이는 이 동선을 계산하고 물류 라인을 통합하고 생산 속도까지 최적화하는 작업인데, 이건 단순 장비 납품이 아니라 소프트웨어, 하드웨어, 데이터 시스템을 통째로 묶는 기술력이 필요한 분야예요. 이게 결국 기업의 두뇌 역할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서 질문 하나 해볼게요. AI 시대가 되면 로봇 회사가 더 중요할까요? 아니면 로봇을 실제 산업에 적용시키는 회사가 더 중요한가요? 답은 후자입니다. AI 알고리즘이 아무리 발전해도 공장에 적용되지 않으면 그건 그냥 논문일 뿐입니다. 실제 산업에서 돌아가는 시스템을 만들 수 있는 기업이 진짜 강자예요. 현대무벡스가 가진 힘은 여기서 나옵니다. 이제 여기서 더 깊이 들어가 볼 건데요. 더 깊이 들어가시기 전에, 자, 여러분들 저희 가족방에 계시는 구독자분들 축하드릴 일이 있습니다. 좋은 일이니 여러분들도 같이 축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아직 못 들어오신 분들 있으시면 방법은 잠시 뒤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오른쪽 보시면 어제가 12월 4일이죠. 제가 이렇게 약속의 3시에 하루마다 장마감 시간 전에 다음날 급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을 자, 이렇게 세 종목에서 네 종목 정도 미리 체크해서 자, 돈을 받지 않고 여러분들과 함께 매수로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은요. 자, 제가 12월 4일 이 목요일날 추천을 드렸던 DIC입니다. 자, 이 DIC는 글로벌 인프라, 이 재건 수요 확대에 따른 기계, 구동부품 수요 증가 기대감으로 제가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차트를 함께 보시면 오늘 고가 기준 약 17%까지 상승해 줬습니다. 자, 이 DIC 종목은 이 장 시작과 동시에 오늘 폭등을 해줬습니다. 제가 11시경이었죠, 여러분들. 이 거래량이 줄어드는 것을 좀 포착을 하고 여러분들께 11,400원에 전량 매도 타점 드렸습니다. 자, DIC 종목 잡으신 구독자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두 번째 종목은요, 코오롱 모빌리티입니다. 코오롱 모빌리티는 이 상법 개정안, 이 자사주 소각에 대한 의무 기대감으로 제가 추천을 해드렸습니다. 자, 이 종목 오늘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상한가까지 찍어줬습니다. 자, 차트를 보시면 최근 거래량, 이 최근 거래량을 잡아먹는 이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장대 양봉 세워줬습니다. 자, 이 장대 양봉을 세워줬다라는 것은 이 매수세가 굉장히 강하다라는 건데요. 이 장대 양봉이 나오면 다음날 상승 가능성이 더 높죠, 여러분들. 그렇다고 보고 계신 시청자분들, 이 오른다라는 말에 절대로 막 들어가지 마시고요. 제가 항상 이 타이밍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잠시 대기해 주세요. 이 종목은 제가 가족방에 제가 아직 매도 타점을 안 드렸습니다. 내일까지 지켜보고 안전하게 1차 매도 들어갈 거니까요. 혹시 개인적으로 안전하게 매도하고 싶으신 분들은 강요 없으니까요. 내일 장 열리시면 이 30% 정도 매도를 추천을 드립니다. 자, 이 종목 매수하신 분들 핸드폰 알림 꼭 집중해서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코오롱 모빌리티 종목 잡으신 구독자 여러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오늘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도 분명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이번 무료 급등주 이거 놓치셨다고 전혀 아쉬워하실 필요 없습니다. 앞으로도 준비된 종목들 하루마다 계속 안내를 해드릴 거니까요. 자, 무료 급등주 이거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 상단에 제가 연락처 하나를 띄워놨습니다. 자, 010-4825-0472 이 번호로 제가 이대리잖아요. 이 번호 2번 이 숫자 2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빠른 검토 후에 바로 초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른 개인정보 필요 없고요. 들어오시면 가입 같은 것도 일절 없고요. 돈 내는 것도 절대로 없습니다. 자, 수익 난다고 해도 주지 않으셔도 됩니다. 저도 추천을 드리는 이 종목들로 같이 수익을 벌고 있고 저는 영상 시청 수익으로도 벌고 있기 때문에 제 채널 성장에만 좀 도움 주시면 굉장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런 의미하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안 눌러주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자, 이렇게 세 종목 함께 보셨는데요. 오늘이 12월 이 5일이죠. 저번 달 이 11월 수익률도 구독자분들과 함께 제가 매수매도 타점 드린 대로 잘 따라오신 분들은 저랑 뭐 수익률이 비슷하시겠지만, 자, 제 기준으로는 이 11월 달 좀 계산을 해보니까요, 이 수익률이 237% 정도 나왔습니다. 자, 이번 12월도 출발이 아주 좋습니다. 잘 따라와 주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이 12월 달에 FOMC 있죠. 그리고 산타, 이 산타랠리 있잖아요. 제가 지금처럼 또 열심히 또 분석해 보겠습니다. 자, 들어오셔서 같이 수익 보실 분들은 이 상단에 제가 번호 띄워놨습니다. 010-4825-0472 문자로 이대리의 숫자 2번이라고만 보내주시면 초대 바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오늘 12월 5일이잖아요. 자, 12월 5일 거 새 종목 올려놨으니까요. 들어오셔서 확인하시고 저랑 관점이 맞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매수해서 같이 수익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돈 들어가는 거 없으니까요. 들어오셔서 제가 드리는 기업 정보와 뉴스, 그리고 제가 선별한 종목들 확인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가입은 없습니다. 강요도 없고요. 전부 무료입니다. 그러니 제 채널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취소하시면 안 됩니다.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깊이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현대무벡스는요, 공장 자동화 시스템뿐만 아니라 병원 자동화, 스마트 빌딩 시스템, 물류창고 자동화 사업도 함께하고 있습니다. 병원 자동화는 아직 국내에서는 초기 단계이지만 앞으로 폭발할 수 있는 분야예요. 왜냐하면 병원의 인력 부족 문제가 생각보다 심각해지고 있고, 특히 고령화가 빠르게 진행이 되면서 자동화 의료 인프라가 필수로 바뀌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병원 내 물품 운반, 의약품 전달, 검체 이송 같은 반복적인 업무는 로봇으로 충분히 대체할 수 있죠. 이미 미국과 일본에서는 이 흐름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됐어요. 그럼 한국도 몇 년 뒤면 같은 흐름을 따라가게 되겠죠. 여러분, 이러한 흐름과 현대무벡스의 사업 구조, 그리고 현대차 그룹의 전기차 전환 계획까지 모든 게 하나로 묶이면 어떤 그림이 나올까요? 바로 현대무벡스는 단순 자회사 수준의 기업이 아니라 그룹 전체 자동화 전략의 중심이라는 그림이 되는 겁니다. 시장은 아직 여기에 정확히 주목하지 않고 있지만 산업 구조는 이미 현대무벡스 쪽으로 서서히 기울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까지 이야기한 게 단순한 미래 희망이에요? 아닙니다. 이미 시장 구조가 실제로 이렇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공장 자동화 수요는 제조업 침체와 상관없이 오히려 더 늘고 있고, 글로벌 기업들은 생산 라인을 줄이는 대신 이 자동화 비중을 높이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 불황이 올 때마다 사람을 줄이는 것보다 장비 효율을 높이는 게 훨씬 안정적이니까요.
이제 오늘의 이야기의 핵심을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현대무벡스는 지금 조용해서 사람들이 잘 모르는 종목처럼 보일 수 있어요. 그런데 조용하다는 건 때로는 큰 기회가 될 수 있어요. 지금 시장은 로봇과 AI만 이야기하는 것 같지만 실제 돈을 버는 단계는 그 기술을 산업에 적용하는 이 시스템 업체입니다. 현대무벡스가 바로 그 적용의 시작점이에요. 자, 이런 흐름에서 기업 이벤트가 하나 나오면 거래량이 갑자기 붙으면서 이 단기 급등, 이 흐름이 나올 수가 있어요. 공장 자동화 계약 발표, 뭐 병원 자동화 시스템 수주, 그룹 내부 물류 자동화 확장, 이런 이벤트, 이 기대해 볼만 하다는 겁니다. 이런 이벤트들도 빨리 정보를 받아보시고 항상 이 대응해 나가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대응을 좀 하실 수 있는 이 최고의 방법은 빠르게 정보를 받고 해석을 해서 빠르게 판단을 하셔야 이 여러분들의 소중한 자산을 지킬 수 있는 겁니다. 주식을 전문적으로 이 본업으로 삼으시지 않으신 분들은 이런 정보나 이 자료 늦게 접하시면 계속 손해를 보고 계시는 겁니다. 주식은요, 수요와 공급, 이 바로 심리 싸움입니다. 기업의 실적도 중요하지만 이 기대감이 꺾이면 실망 매물이 터져 나옵니다. 그래서 남들보다 이 한 발 빠르게 이 정보와 이 자료 빨리 받아보시면서 대응을 해 나가셔야 합니다. 내가 이 종목 주주인데 그냥 손 놓고 있으시면 열심히 모은 자산 그냥 밑빠진 독에 물 붓고 계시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자, 오른쪽 보세요. 자, 오른쪽 보시면 이 종목 소통방에 제가 책임자로 지금 활동하고 있는 곳인데, 제가 이렇게 지금 카카오TV, 이 카카오TV에 전날 해외 증시 이슈들을 오전에 좀 정리를 좀 해서 우리 증시에 반영이 될 만한 이 요소들이나 종목 진단이나 주식 관련 라이브 방송을 제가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제가 방송을 한다고 알림을 드리고 있고요. 자, 보시면은 이 주가에 반영이 될 만한 이 최신 기업 자료들이나 이 이슈 뉴스들 매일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어요. 이것뿐만 아니라 이 개인적으로 궁금하신 종목들이나 이 이슈들을 정리해서 요청을 하시면 제가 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는데 여러분들 이 정도 노력은 하시고 이 수익을 기대를 하셔야 하는 겁니다. 그리고 구독자분들이 지금 제일 뜨겁게 관심을 가지고 계시는 이 신호방, 이렇게 종목 분석이 끝나면 제가 알림을 드리고 있고요. 자, 이 링크를 좀 타서 들어가 보시면 제가 오늘 아까 추천을 드렸던 종목들 보이시죠? 이렇게 매일 알람을 받아보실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제가 매일 엄선히 선별해서 이 드리는 단타 종목인데, 자, 강요는 없습니다.
관점만 맞으시면 매수 매도 타점 알려드릴 테니까요. 속는 셈 치고 들어오셔서 본인에게 도움이 되는지 이 체크만이라도 좀 해보세요, 여러분들. 이게 여러분들이 이 인생이 바뀔 수 있는 이 기회가 될 수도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이렇게라도 가장 효율적인 이 해결책을 찾는 지혜로운 접근을 좀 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 정도의 최소 노력이라도 하셔야 이 밥값이라도 항상 챙겨가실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저도 여러분들 지금 이 추천드리는 이 종목으로 실전 매매하는 거라 돈은 정말로 필요 없고요. 저는요, 이 일하는 게 너무 행복합니다. 전 이 행복을 정말 놓치고 싶지 않아요. 이런 계기로 제 채널을 성장하는 게 저는 목표니까요. 책임감을 항상 가지면서 열심히 자, 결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항상 뜨거운 관심과 사랑 이 많이 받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그런 의미하에 구독자분들 그리고 오늘 새로 오신 시청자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진짜 제게 큰 힘이 되니까요. 꼭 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전 그리고 거짓말 치는 게 아니라 현재도 진짜 앞으로도 정말 무료로 계속 운영해 나갈 생각입니다. 저희 구독자분들 정말 이탈하지 않게 항상 가족같이 챙기면서 열심히 분석해 볼 테니까요. 늘 여러분들과 함께 진짜 서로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시청자분들 많은 사랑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도 뵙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